자, 테드리 조심하자. 아, 이거 단서들을 잘 읽어봐야 되네. 저기 있는 건 뭐지, 근데? 아, 여긴 못 가, 어차피 지금. 자, 테드리 조심. 이건 뭐야? 개미 그림? 개미가 튀어나오는 건 아니겠지? 저장도 할 수 있네? 자, 이번에 저장. 아, 이게 뭐야? 기껏 여기까지 왔는데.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어? 아, 이게 그림이 떼어지는구나. 가져가. 자, 이 그림을 놓고 건너는 건가 보다. 알겠어. 자, 뿅? 뭐가 튀어나오는 거 아니겠지? 이거 이제 애벌레가 나비까지 되는 그런 걸 표현해놨네요. 자, 개미 그림을 놔. 이제 가자. 깨졌어. 이제 못 가나? 아니, 근데 애초에 이제 그림만 놓고 건너갈 수 있을 정도면 그냥 점프로 가면 되잖아. <laughs> 얘 점프를 못하나봐. 아, 이놈의 공포게임 주인공들은 점프를 다 못해. 야, 뭐야 저건. 쫓아오는 거 아니야? <laughs> 그치, 불안한데. 야, 아이, 가기 싫어. <laughs> 야, 잠깐만. 키 죽기 전에 이거 한번 보자. 에필로그래. 줘. 이럴 줄 알았어. 야, 움직여, 움직여, <laughs> 움직여. 예. 어떻게. 됐다. 아, 못 건너, 못 건너. 아, 야, 뭐야. 야, 예상한 대로잖아. <laughs> 튀자. 자, 가운데로. 가운데로. 저장해. 야, 이놈의 게임은 저장을 자주 해야 되겠어. 뭐 가지고 있냐? 이제 녹색 열쇠? 자, 어? 뭐야? 어? 물고기 모양의 구멍이, 이 고양이처럼 생겼다, 근데. 생긴 게. 아, 여기 다 되게 움직일 수 있는 게 많아 보이는데. 불 꺼졌어. 아니, 불 끄지 마. <laughs> 왜 불을 끄는 거야? 뭐지? 움직인다. 움직인다. <laughs> 예, 저거 빨개졌어. 어떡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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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요. 그만둬. 그만둬. 잠깐만. <laughs> 예. 뭐야. 뭐야.
자, 물고기를 얻었는데? 여기. 이 꽃병이 있는데 꽃을 꽂을 수 있어요. 한번 꽂아볼까? 꽂아. 아, 이거 피해복이구나. 아, 괜히 꽂았어. 아, 야, 이럴 줄 알았으면, 소심하게 하지 말걸. <laughs> 로드까지 했는데. 가자. 뭐가 있는 거지? 나무 물고기? 머리 찾아야 되는데. 여기 있다. 야, 이거 줘. 야, 이거 머리가 필요해, 나. 어떻게 해야 돼? 아, 이거 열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야, 이건 뭐야? 숨바꼭질? 아, 나 하기 싫어. <laughs> 야, 이거 찍어야 되나? <laughs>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야, 어떡하지? 야, 큰일 났다. <laughs> 이거 다섯 번의 기회가 있어. <laughs> 자, 투표 맞죠? 여러분 고르세요. <laughs> 자, 나 한 번, 여러분 한 번 이렇게 고르자. 일단 제작진의 머리를 봤을 때 분명히 여러분 끝에다가 했을 가능성이 높긴 한데 함부로 끝을 건드렸다가는 안 될 것 같고. 4번은 어떤 거예요? 요거, 요거? 요거? 밑에서부터 1, 2, 3, 4, 5, 6, 7 이렇게 하겠습니다. 4번, 2번, 4번. 아, 의견이 두 개 나왔어. 2번과 4번. 아, 맨 2부터 1, 2, 3 이렇게 해요? 1, 2, 3, 4, 5, 6, 7. 알겠어요. 왠지 이제 제작자 보면은 대충 이제 4번 정도를 많이 할 것 같긴 한데, 왠지 또 이런 거 이제 많이 눌러보니까 4번은 또 아닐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2번이나 6번 정도가 좀 탐나는데, 6번? 6번이면 요건가? 아, 요거야, 요거. 뿅! 버튼이 있어. 눌러. 꽝? 아, 꽝? 아, 다행히 피는 안 나는데? 꽝이다! <laughs> 야, 2번. 2번 해봐. 눌러. 뭐야. 아, 야, 아파, 아파. 뭐야, 뭐야. 에너지는 안 단다. 다행이야. 뭐지? 야, 화면을 가렸는데? 야, 이거, 뭐야. 4번. 4번도 해봐. 포도님의 선택. 아이, 4번 뭐해. 아이, 4번. 아이, 포도님, 진짜. 아이, 포도님. 아이, 이럴 수가. 아, 6번은 열었잖아요. 이게 6번인데? 아, 이제 큰일 났어. 아, 아니, 이거 모든 함정 다 걸리는 것 같아. 아, 이거 어떡해. 좋아. 나의 촉을 발휘하자. 5번. 5번. 뭐야? <laughs> 5번 아니야. 7번. 어? 찾았다. 아이, 럭키 세븐이었어. <laughs> 아이, 진짜. 아니, 이거 손은 왜 안 없어져요? 이거 어떻게 해? 야, 이거 너무 무서운데? 손 좀 없어지라고. 자, 물고기 열쇠는 얻었는데. 아, 야, 이거 나가야 되나? 됐다. 아니에요. 다 안 열었어요. 두 개는 안 열었잖아. 요거 1번, 3번은 안 열었어. <laughs> 자, 물고기 합체했죠. 이 물고기 여기 끼면 되는 것 같은데? 세이브 할까? 자, 여기다 세이브해. 4번. 자, 물고기 끼자. 누르면 되나? 끼워. 어? 고양이 눈이 바뀌네? 야, 잘 만들었다. 명작이라 일컬어지는 이유가 있네요. 얘는, 제 침 뱉어. <laughs> 기분 나빠. 아, 여기도 세이브가 있네. 아, 괜히 세이브하고 왔네. 이거 뭐야? 어! 어! 아, 야, 이게 뭐야. 아, 이거 뭐예요? 아, 중간중간에 이렇게 튀어나오는 게 어딨어. 아, 반칙이야. 아, 뭐야. 길이 많어. 뭐라서? 입 조심? 입을 조심하라는데? 어! <laughs> 야, 입 조심하는 게 저거였구나. 아, 이거 함정이 진짜 많아. 야, 일로 이렇게 해볼까? 이거 사람들이 다 달려있는데? 야, 이건 안 달려있다. 가면 죽는 거 아니야? 이게 뭔 뜻일까요? 자, 모르겠어. 저기로 가야 되겠다. 석상의 정면을 보고 서서 서쪽으로 세 걸음, 남쪽으로 한 걸음이 정답? 야, 이건 뭐야? 노란 옷의 동의? 이게 뭐야? 다 거짓말하고 있는 건가? 잠깐만. 아, 이거 뭐야? 이거 힌트가 없나? 힌트를 알려줘. 아, 거짓말쟁이들의 방이래. 다 거짓말이야?
좋아. 일단 보자. 일단 답이란 걸 말하고 있는 애는 첫 번째랑 두 번째랑 네 번째. 네 번째인데 일단 얘는 노란 옷에 동의하는데 노란 옷은 흰 옷이 말하는 게 진짜라고 하는데 요 흰 옷이 말하는 것도 가짜겠죠? 응? 그럼 이거 일단 세 개는 아니야. 그러면은 나머지는 사실을 말하는 거는 또 녹색 옷이라는데 녹색 옷은 가짜고 녹색 옷은 가짜고 얘도 거짓말을 하면은 진실은 요 두 번째다. 그쵸? 응? 인과관계를 통해서 정확하게 추리냈습니다. 자, 보자. 석상의 정면으로 보고 서서 동쪽으로 네 걸음, 북쪽으로 두 걸음. 아, 근데 이거 피가 하나밖에 없어. 정면으로 보고 서서 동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북쪽으로 두 걸음. 여기? 아이고, 빼어봐. 타이디 숫자 4. 뭐야? 뭐야, 숫자 4밖에 안 알려줬다고. <laughs> 야, 이거 뭐야? 야, 야. 어! 뭐야? 애들이 다 칼을 들고 있어. 이거 뭐지? 답은 4인가? 어. 야, 이거 뭐야? 이게 뭔 뜻이에요, 이게? <laughs> 이게 4. 4. 어? <laughs> 야, 이걸로 어떻게 풀어? 야, 이게 뭐야? 어. 이 밑에도 보자. 얘 뭔데? 혀가 움직이고 있어. 자. 지금 4라는 단서로도 여기 또 갈 수 있나? 아니, 4만 가지고 어떻게 하라는 거지? 4가 뭔 뜻일까? 이건 대체 뭔 뜻일까? 난 이게 4인 줄 알았더니 아니네. 4만 달랑 알려준 거 보면 뭔가 있나 본데. 거짓말쟁이. 거짓말쟁이. 네 번째 인형이요? 인형이 있어?
이거 밀리니? 아, 이건 떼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나머지는. 4만 알려줬어. 이거 4만 가지고 어떻게 풀지? 나머지 다 거짓말쟁이였죠? 진짜로. 여기 뭐 딴 데 갈 수 있나 또? 없는데. 혹시 여기다 뭐 쓰는 건가? 아, 여기 9도 있어. 아, 9. 어? 아, 저거 밟으면 안 되는 거구나. <laughs> 아이, 진짜. 게임 오버! 아, 너무해. 야, 아, 너무하잖아. 아, 이거 함정이 너무. 자, 일단은 9. 9. 아, 잘 됐어, 잘 됐어. 이렇게 된 거. 혹시 바뀔 수도 있으니까. 자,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 이 거짓말쟁이들이 진짜 말하는 애를 죽인 것 같아요. 4, 9. 4랑 9. 4랑 9. 그리고 여기 사람들이 매달려 있는데 이거 혹시 숫자인가 이게? 4, 9, 6? 잠깐만. 곱하기가 나오는데? 플러스 저거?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게 색깔이 있나 보다. 보자. 자, 이거는 약간 빨간 건가? 아, 여기 사람이 매달려 있는 거는 5명 매달려 있는데. 495. 아니니? <laughs> 496. 예, 다시, 496. <laughs> 아니야. 저 사칙 연산을 풀어야 되나 봐요. 어떤 게 뭔지 모르겠는데, 난. 두 개는 곱하고 하나는 더 해야 돼. 4, 9, 36, 42인가?
안 돼. 495인가? 아, 496인데? 497인가? 아, 이거 뭐야? <laughs> 이거 퍼즐이 어렵네. <laughs> 이거. 나 색깔이 약한데. 아, 이게 빨간색이야. 아, 마지막 게 빨간색이구나. 아, 그러면은 더하기를, 잠깐만. 초록색은 어떤 거지? 4, 9, 6. 4, 6에 24. 9, 31? 아, 녹색 글자요? 잠시만요. 아까 그 버튼 색깔을 보고 와야 되겠어. 보자. 이게 노란색인데? 아, 노란색이야. 노란색. 그리고 얘가 빨간색. 아, 여기 빨간색. 아, 버튼의 색깔이 있구나. 그리고 4. 아, 얘 보라색이었어. 아, 얘 보라색이야. 얘가 보라색이야. 알았어, 알았어. 여기 뭐가 달려있는데? 9. 빨간색, 보라색. 적어놔야 되겠다. 잊어버리겠어. 자, 빨구, 보사. 자, 적어놨죠? 하나는 어디 있는데? 여기서 단서를 찾아야 되는데. 입조심. 잊혀질 때쯤. 요 효가 뭔가 뜻하는 건가? 저는 이 사람들이 달려있는 개수라고 생각했거든요. 그게 아닌가 봐. 이 조사가 돼요? 어? 뭐야, 사람이 떨어졌는데? 아! 18. 아, 이런 위험한 숫자를 알려드리다니. <laughs> 야, 군주님, 안녕하세요. 야, 초 18. 초 18. 아, 이거 누를 수가 있구나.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이제 아주 어려운 더하기 풀 수 있다. 18 곱하기 9 플러스 4. 18 곱하기 9.
166? 아, 160, 166. 아, 100만 원 싫을 것 같아요. 자, 됐다. 됐어, 됐어, 됐어. 열렸나? 어? 사과가 있는데? 자, 오늘은 이브라는 게임 하고 있습니다. 어? 나 이거 얻어도 되는 거야? 사과를 맺는 나무래. 이 사과를 그 이브한테 주는 건가? 아, 그래요? 9시로 바뀐 다음에 오기가 쉽지 않아요? 30분 바뀐 건데. <laughs> 아니, 그래요? 일찍 하시는 게 더 좋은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 뭐야. <laughs> 야, 야, 너무하잖아. 야, 야, 이런 함정 카드가 어딨어. <laughs> 야, 아, 자, 일단 저장하자. 여기다가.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군요. 자, 여기다가 사과를 주면 될 것 같은데. 자, 사과 줘. 얌얌, 맛있네. 야무지게 먹어야지. 아, 이러고, 야, 아, 야, 이게 기계야. 야, 여기 들어가야 돼. 야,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아무리 봐도 들어가기 싫은데. 아, 야, 아, 아, 들어간다. 뭐야, 이거. 그림이 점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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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하지? <laughs> 이거 어떡해. 어떡해. <laughs> 이거 왠지 칼이 떨어질 것 같아. <laughs> 어, 간다. 어, <laughs> 깨꾸다? <laughs> 아이, 진짜. 아이, 떨어질 것 같다, 같다. 아, 죄송해요. 아이, 미안합니다. 아, 다시. 아, 이거 함정이나 함정은 다 걸리네. <laughs> 아이, 진짜. 먹을 거죠. 그래. 야무지게 먹으렴. 너 정준하 닮은 것 같다, 입이. 입이 너무 빨간데, 근데. 간다. 밑으로 재빨리 내려가야 되는 건가? 자, 가본다. 아! <laughs> 예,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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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뒤로 못 들어가. 어떡해. 저 그림 뭐냐? 아, 야, 이 그림 되게 무시무시하게 생겼다. 뭐야, 뭐가 왔다 갔다 하는데?
아, 그래요? 아, 예, 다행이네요. 유튜브로 잘 올려야 되겠네. 예. 어제까진 다크소울 했었는데, 야, 이거 뭐지? 이거 봐. 숨결? 조심조심. 조심조심. 저도 이제 유튜브로 보신 분들이 어느 정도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조심하고, 제발 빨리 올리고 있어요. 웬만하면은. 뭔가 플레이하면은. 최대한 빨리. 이번에 주장해. 아, 이거 피가 너무 없어. 아, 너무 맞았어. 함정이나 함정에 다 걸려서. 아, 야, 이건 뭐냐? 어? 들어왔어요. 영혼을 뭐뭐하는 뭐뭐. 이거 한문이야. <laughs> 나 한문에 약하다고. 잠깐만, 이거, 이거, 여기 뭐 힌트인가? 여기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그냥 들어와죠? 뭐야? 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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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훔? 이건 뭐지? 뭐 문이래요. 훔? 저긴 훔이었고. 아, 훔, 아, 후하, 후하, 이런 건가? <laughs> 잠깐, 뭐야, 이거. 훔, 아, 아, 훔, 아. 이거 뭐지? 마음의 상처? 붉은 옷의 여인. 뭐야? 야, 쫓아온다. 야, 뭐야? 뭐야? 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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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laughs> 그러지 마. 야, 야, 심장 소리. 어떻게, 어떻게. 오지 마세요. 아이, 그러지 마세요. 야, 잘못했어요. 아, 야, 일로 유인하고 위로 간다. 위로 갈 수 있나? 아, 잠겨있어. 아니, 어떻게, 어떻게 해요? 일로 갈 수 있나? 여기 뭐가 있는데? 키? 아, 키. 붉은 열쇠. 좋아. 저기, 혹시 처녀 귀신인가요? <laughs> 조심하자. 자, 일로 유인하고, 아, 일로 좀 오세요. <laughs> 야, 빨라. 아이, 근데 되게 빨라요. 야, 일로 간다. 오, 들어왔어. 뭐야? 자, 그림의 여인들이 쫓아온다는 걸 여기서 알려주네. 아, 야. <clears throat> 재밌는 게 아니라 무서운데. <laughs> 잠깐만, 그만둬. 이거 뭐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야. 아, 그만둬. 다 그만둬.
움직이는 스케치북. <clears throat> 글쓴이. 깜빡시와 갈레트 데로와. <laughs> 뭐지? 한번 읽어보자. 자, 동화책. 깜빡시와 갈레트 로아! 생일 축하해. 고마워. 오늘은 널 위해서 갈레트 데로아를 만들었어. 그게 뭐냐 대체? 이 파이 안에 코인이 들어있는데 먹은 파이 안에 코인을 먹으면, 야, 동전을 삼켜야 돼? <laughs> 야, 잠깐만. 자, 그럼 나눌게. 자, 마음에 드는 걸 골라. 어머나, 얌얌, 쩝쩝. 어머, 뭔가 딱딱한 걸 삼켰어. 내가 먹었나봐. 야, 이 코인이야. <laughs> 어떡하는 거지? 코인 작으니까 괜찮아. 내일 아침에 화장실 가면 확인할 수 있을 거야. 어? 뭐야? 마마, 무슨 일이야? 혹시 서재 열쇠 못 봤니? 어? <laughs> 서재 열쇠. 그거랑 항상 테이블에, 코인은 여기 있어. 야, 이게 코인이야. 야, 어떻게 <laughs> 열쇠 삼켰어. 괜찮아요, 어머니. 서재, 내일 친구 집에 가서, 화장실에 좀 가면은, 아빠가 화낸다고? 어떻게? 어? 야, 뭐 하려고? 아, 그러지 마. <laughs> 야, 그러지 마. 아니, 뭐야, 이거. 야, 이거 잔혹동화야. 야, 열쇠 찾았대. 문 열어준대. 어? 어떻게? 아, 저문 열린 거 아니야? 아, 이거 어떻게 해요? <laughs> 됐어. 이거 동화 되게 무서워. 야. 자, 일단 3번에 저장하고.